네, 파워 시스템으로 오늘 시장 정리해 보겠습니다. 김석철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뭐 이천삼십 선 부근까지 뭐 지수 좀 많이 밀려서 마감됐었는데요. 오늘 시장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시장의 전체 컨셉은 뭐 잠시 후에 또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들이 좀 많이 다른데 변동성 등락의 지속 과정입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과매도권에 진입했다. 이렇게 오늘 시장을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선물 쪽 보니까 이제 외국인 쪽에 매도가 좀 많았던 것 같은데요. 역시 뭐 이러한 영향이 글로벌하게 지금 뭐 위험자산 회피 쪽 연결되면서 나왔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포인트만 생각하시면 돼요. 뭐냐면은 오늘도 저도 이제 이토마토 방송을 계속 봤는데 계속 이제 오늘 하락의 원인과 이유를 이라크의 공습 뭐 이런 쪽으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말장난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시장에 대한 지금 컨셉은요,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제 파워 시스템에서 계속 일관되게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선물에 의해 주도되고 있는 투기적 변동성 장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주가가 이제 빠지거나 올라갈 때마다 뭐 이전에는 이제 뭐 이라크, 저 이라크 사태 이전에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 뭐 드라기의 발언, 그다음에 이번에는 또 뭐 이크라, 저 이라크의 어떤 그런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것 때문에 빠졌다 올랐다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그거는 제가 보는 게 지역적인 부분들이고 그런 얘기에 의해서 시장을 분석을 하면은 뒷북을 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현재 장세 흐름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은요. 이번에 종합주가지수가 이천이십에서 이천구십까지 오는 자리, 그 다음에 이천구십에서 지금 이천이십까지 오는 자리거든, 이천삼십까지 오는 자리. 이거의 등락 과정은 어떤 재료적인 흐름이라든지 펀더멘탈의 변화라기보다는 선물에 의해 주도되고 있는 투기적 등락 과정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현재 시장을 그 접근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팩트를 정확하게 아셔야지 시장에 대한 유연한 대응 감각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올라갈 때는 대세 상승이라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게 되고 또 빠지니까 그렇지 않은가 보다. 이 얘기가 어, 실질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가들한테는 상당히 투자의 혼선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시장의 팩트는 변동성 등락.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보시면은 그 선물의 흐름이라는 게 뭐냐면은요. 선물은 이 투기적인 그 세력들이 말입니다. 샀다 팔았다를 하면서 수익을 거기서 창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최근에 삼 일 동안 사실은 시장에서는 지수는 올려놨다가 이제 지수가 조정이 들어오는 국면 속에서 외국인 투자가들의 선물 동향은 이미 순매도로 전환됐단 말이죠. 이 얘기는 뭐냐면 외국인 투자가들의 경우는 이미 미리 뭡니까 매도 포지션으로 전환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시장의 팩트라고 했을 때 오늘 나타나고 있는 종합주가지수의 급락 흐름은 또다시 변동성 하단 부분에 들어오고 있다는 관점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장을 분석을 하거나 최근의 흐름을 볼 때 어떤 재료적인 가치에 의해서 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하시면은요, 시장을 뒤, 시장의 뒷공물을 따라다니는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최근의 흐름은 큰 흐름에 있어서는 변동성 등락이 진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흐름을 기본적으로 유연한 대응 감각이 계속해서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 변동 등락이 예, 연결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지금 오늘 종가가 이제 이천삼십일 선인데요. 요 정도면 그러면 좀 저점 매수 접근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뭐 참고로 제가 지난 팔월 육일 날 우리 마스터 전략에다가 이제 글을 써놓은 게 있는데 종합주가지수 무용론이라는 얘기를 제가, 제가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수는요, 우리가 예측의 근거가 아니라 지금은 대응의 기준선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저께까지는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선물 같은 경우가 이십 일 이동평균선짜리가 일단 지지선이다. 근데 그 지지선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 관점인데 만약에 그게 깨지면은 추가적으로 하락한다. 근데 오늘 보시면은 선물 그리고 종합주가지수 같은 경우도 이십일 선을 깨면서 결국은 어디까지 왔냐면은 삼십삼 일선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이십일 선을, 이십일 선을 이탈하는 자리는 과매도권역으로 우리가 기준선을 정하는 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주가지수 기준으로는 지금 이천이십오 포인트가 삼십삼 일선이에요. 그러면은 이천삼십 포인트까지 제가 이번에 조정이 한번 들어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걸 제가 예측한 게 아니라 선물이 변하게 되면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기준을 정하, 정해드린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뭐냐면 이천이십오 포인트를 중심으로 해서는 과매도권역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저가 매수가 맞고, 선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어, 어, 오늘까지 삼 일 동안 외국인 투자가들의 어, 어, 공격적인 매도가 있었는데 지금 제가 보는 게에서 너무 지나치게 뺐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은요, 선물 지수가 말입니다. 불과 이 주 사이에 고점에서 십 포인트가 빠졌어요. 시장이 뭐 크게 뭐 어떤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만큼 우리 시장이 지금 투기적 상황으로 변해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정확한 기준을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삼십삼 일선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데 이 자리는 어, 투기적 등락 구간 속에서의 기술적 저점 라인이다. 그런 관점이니까 지금부터, 어, 기술적 과매도권이라고 보시고요. 만약에 가지고 있는 물량들의 경우도 지금은 겁낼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일단은 홀딩해서 기다리는 자리가 맞고, 현금 있으신 분들의 경우는 지금은 차분하게 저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자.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파워시스템 김석철 전문가였습니다.